지금은 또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고 저희가 현금이 좀 부족해서 조식을 먹고 나가서 어, 달러를 좀 인출을 한 다음에 환전을 해서 그거를 오늘 이용을 할 생각입니다. 조식 오오티디. 아, 배고파. 오늘은 오믈렛 기다리는 줄이 굉장히 길어요. 하지만 여긴 오믈렛 맛집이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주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드디어 벤틀리. Excuse me. Can I get Can I get some salt, pepper, and ketchup? Thank you. 아니 근데 저 새도 좀 불쌍하다.
왜?
근데 저렇게 하려고 어디 붙잡아 놓을 거 아니야 맨날. 철창 같은 데 넣어놓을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겠네.
오늘은 <laughs> 이슬라 무헤레스 투어를 하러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안에 수영복을 입고 이렇게 바지랑 셔츠를 겹쳐서 입었습니다. 오늘도 무사히 이 무법의 횡단보도를 잘 건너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머리 스타일이 삼 일째 똑같은 이유는 사실 물에 들어갈 때는 양갈래보다 편한 머리 스타일이 없거든요. 어잉? 갔다. 어, 그냥 갔지? Hola, la Isla Mo. 아, gracias. 저희가 열두 시 투어인데 열한 시 반까지 어제 예약했던 부스로 오라고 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몇 시야?
몇 시까지?
열한 시 반까지 오라고 했는데 몇 시야?
응. Elementary.
어, 딱 열한 시 반이다. Hola!
Are you ready?
Yeah!
Okay, perfect. We're gonna do, okay, for the fragata. Okay, let's go do the checking now. Les voy a llevar a hacer el checking now.
음.
¿Quién se lo vendió? Fue Sergio. Sergio, pero yo no le llevar.
Beautiful.
You know, he's gonna take you guys, okay?
아, 오케이.
Follow me.
You're gonna have an amazing time.
Bye, thank you.
Thank you.
You guys ready?
Yay! 어, 멀미약 먹어야겠다.
물 있어?
응. 너도 먹을 거지?
난 멀미 안 해. 먹을까? 그래도?
그래도 먹어.
서서, 서서 먹어, 서서.
오늘도 완전 뭉게구름이 이렇게 예쁘게. 이분을 따라서 보트에 탑승하려고 합니다.
Please take off your shoes on the boat.
어, take off your shoes on the boat.
On the boat. On the boat.
신발 벗어야 된다고?
아니, 여기서. 여기 올라와서.
The first activity is snorkeling. Okay, let's get to change. This is the put the bottom suit and the shirt and the t-shirt. Vamos a cambiarnos, chicos.
이게 우리 호텔이잖아. 저거 우리 호텔이야, 저거. 저거 우리 호텔이잖아. 이게 카메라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연한 에메랄드색이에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Don't like it, then you come back.
응.
Tell Subam, okay?
I can't. 이게 저 구명조끼를 아예 조끼로 주셨으면 잘했을 것 같은데 허리에만 있으니까 이렇게 섰을 때 안 뜨는 거죠. 그래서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돌아왔어요.
Yeah, I think the other one would have been better.
I think so. That's exactly what I was saying. 아, 그래서 진짜 오리발 가지고 개 힘들게 와 죽는 줄 알았네. 이게 뭐야? My kelp hurt.
파리가 영어로 뭐야?
Jellyfish.
아, 걔, 걔 어떻게 알아들었어?
우와, 해파리 맞아? 오, 완전 귀여운데? 물리면 진짜 아프겠지? 아, 우리 음식은 여기 새로 준비가 되어 있구나. Thank you.
와, 불량식품 맛 개맛있어. 응? 밥 먹고 있는데 갑자기 비가 와요. 바다 수영은 정말 좋은 거구나.
그러게.
근데 좀 물이 차갑지 않아?
괜찮은데?
그래?
이거 먹어도 되는 거잖아, 이거.
먹어봐.
이거 목, 목이버섯 아니야? 탕, 탕수육이 들어가는 거?
우와, 저기는 폭우야, 지금.
와, 못 잔다.
뭔가 약간 holy한 분위기.
왜?
아, 잠깐만.
뭐야, 왜?
보여줄게, 뭐.
미쳤냐고. 미쳤냐고. 빨리 갖고 오라고.
여기는 이렇게 맑은데 저쪽에서는 폭풍우가. 오이씨, 진짜 무서운데? 오늘 저녁은 호텔 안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먹어보려고요.
Comida looks like a meal.
어, 근데 여기 좀 비싸네? 뭔가 칸쿤은 음료나 술 같은 거를 안 시키면 좀 눈치를 많이 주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도 그 눈치에 못 이겨 레모네이드를 시켰어요.
Hola familia, welcome to again.
Thank you.
Hola, thank you. Um,
오, no.
Give me one second, please.
yeah, that's fine.
This is bread with parmesan cheese.
Yeah, thank you.
Okay, thank you.
찍어 먹자, 이거.
Okay, the tomato sauce not spicy.
Perfect. Okay, thank you.
Not spicy? Okay. 어, 우리 cilantro 고수 얘기 안 했다.
말했어?
고수 얘기 안 했다. Cilantro.
Sir, is it too late to remove cilantro from our order?
Chécate que lo que esto tiene la vaca fuerte.
Thank you. 어?
Tastes just like the Subway bread.
응. 와, 이거는 무슨 문어가 들어간 리조또, 프로슈토 피자, 세비체 이렇게 세 개를 시켰습니다.
리조또.
음!
Mm. I didn't have high hope, but this might be the the best.
음! 피자도 너무 맛있어.
With the chip, with the bread,
음.
what's the one?
This might be the best out of everything we have eaten.
I agree.
여기서는 총 천오백칠십팔 페소, 그러니까 한 칠십오 달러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네가 말하고 내가 그거 할까?
립싱크해, 립싱크해.
더빙할까? 뭐라고 말할 거야?
저희는 이제 짐을 싸고 방에서 나와.
저희는 이제 짐을 싸고 방에서 나와. 하지 말고 못해. 시작.
저희는 이제 짐을 싸고 방에서 나와 조식을 먹고 체크아웃을 할 거예요. Let it go, let it go.
Goodbye.
아, 오늘도 날씨 너무 좋다.
Hmm.
음? 너무 맛있다.
That's a sweet and savory sandwich. Salad.
어우, 달아. 근데 맛있다.
Hmm.
와, 존나 맛없다 이거.
Yeah. 맛있어? 어.
맛 없어.
어우, 시럽 때문에.
칸쿤 안녕. That was easy.
카톡으로 보내.
그래. 아, 에어드랍으로 보내줘. Let's go. 아, 진짜 박수원같이 왜 이럴까, 이 사람도. E D P. 기념품이 너무 귀여워.
십이 달러.
진짜 화려하다. 그리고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어떡해. <gasps> 우와. 너무 귀여운데? 우와, 이런 거 진짜 귀엽다. 이 인형을 사야겠어요. magnet은 귀여운 게 없네. 어, magnet. 얼마야? <gasps> 십 달러나 해? 너무 비싸. 근데 어쩌겠어, 사야지. 여러분, 이게 이쁜가요? 아니면 이게 이쁜가요? 그래도 칸쿤이 크게 적혀있는 게 낫나? 아니면 멕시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결국 백십육 달러를 쓰고 말았다는 슬픈 이야기. 스피릿 항공은 공짜로 뭐 음료수를 안 주기 때문에 여기서 음료수를 좀 사서 타보려고 합니다. 무슨 맛?
노란 거.
노란 거?
이게 기본 그 게토레이 아니야?
배는 주황색 사줘야겠다. 이런 거 있어. 햄버거.
<laughs> 젤리. 왜?
이끼 붙여.
이렇게 짜증나. 애기 왜 와, 뒤 구름이 더 신기해.
어, 구름이었어. 대박.